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기상청 풍랑특보가 모두 해제되면서 바다가 안정을 되찾나 싶으실 텐데요. 보시면 오전 9시 기준 바람은 많이 약해지겠지만 아직 동해와 남부 해상에는 물결이 1m 안팎으로 다소 일겠습니다. 파도에 주의해서 해상활동 하셔야겠고요. 오늘 전국 곳곳으로는 눈비 소식 있겠습니다. 먼저 군산 조위관측소에서 CCTV 보시죠. 아주 잔잔한 물결과 남실바람이 해상활동에 큰 무리 없겠는데요. 비와 해무로 인해 시정거리는 좋지 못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시야 확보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부산 조위관측소입니다. 바람 초속 2m 내외로 부담 없이 불겠는데요. 하지만 파고는 1m 안팎으로 예상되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CCTV는 울산 해무 CCTV입니다. 이 부근 해상에서도 실버들 가지를 가볍게 흔들 정도로 바람이 약하겠는데요. 파고는 1m 안팎으로 약간 높겠습니다. 특히 내해보다 외해로 갈수록 물결이 더 높아지겠으니 참고하시죠. 조석정보입니다. 달과 지구, 태양이 직각을 이루면서 왼쪽이 둥근 하얀 달이 뜨겠는데요. 바다는 소조기에 접어들겠습니다. 따라서 평소보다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도 낮아지겠는데요. 오후 시간대 고조 보시면 군산은 오후 8시 10분경 약 560cm, 안흥은 오후 8시 40분경 약 540cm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세 포인트 중 조류의 흐름이 가장 빠른 석모수도에서 자세히 알아보면요. 오후 2시경에는 서남서 방향, 오후 8시 40분경에는 동북동 방향으로 조류가 빠르게 흐르겠고요. 이때 조류의 세기는 1.8에서 2노트 세기로 예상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안전한 해상활동 되시기 바라며 이상 국립해양조사원 CCTV였습니다.